법망의 허점이 부른 끔찍한 현실. 시민들이여, 조직 스토킹을 막기 위한 긴급 행동에 나서라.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고의적으로 괴롭히기 위해 동원된 집단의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집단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특정 지역이나 커뮤니티에서 무리를 지어 피해자를 감시하고 불쾌한 언어를 사용하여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가 길을 걸을 때 주변의 사람들이 고의적으로 죽어라는 상스러운 말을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웃음을 터뜨리면서 괴롭힙니다. 이는 실제로 전 세계 심지어는 해외에서도 발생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정신적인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퍼진 조직 스토킹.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하루에도 수많은 가해자들과 마주칩니다. 이들은 동네 사람들이며 공원에 나간 경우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피해자를 조롱하거나 괴롭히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택배기사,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들까지 가담하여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방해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괴롭힘을 가합니다. 피해자의 일상에 미치는 영향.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피해자의 삶을 망가뜨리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피해자는 불안, 우울증, 심리적 고통을 겪으며 이는 신체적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심각한 경우 신체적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은 피해자들이 사회에서 고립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절박해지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첨단 기술과 피해자의 권리. 조직 스토킹을 통해 피해자는 종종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공격 표적이 됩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은 개인의 자유의지를 빼앗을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공격에 노출되며 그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과 행동이 이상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주변의 가해자들이 자신도 모르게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까지 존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